Silent game. They hold up the sky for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매크로 시스템에서 완전 무인 자동화를 위해서 이제 좀 필요한 기능인데요. 어, 프로세스가 상태, 프로세스 상태가 응답 없음 상태인지 아니면 이제 뭐 프로그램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동작을 안 하는 경우들이 이제 여기에 해당을 하는데, 이 상태를 감지를 해서 프로세스를 종료시키고 다시 실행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시나리오에서 필요한 것들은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제 뭐 엘디 플레이어나 뭐 녹스, 블루스택 아니면 폰보드로 핸드폰을 뭐 스무 대 연결을 해서 화면에 이렇게 실행을 해놨어요. 그런데 얘네 프로그램들이 문제가 생겨서 응답 없음 상태가 되면 몇 개는 이제 작동을 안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윈도우 상에서 제대로 만들어진 프로그램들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그래픽 작업이나 여러 가지 좀 무거운 리소스를 다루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 보통 이제 엘디나 녹스, 블루스택 이런 이제 가상화들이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핸드폰 미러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모바일 환경에서 장시간 매크로를 돌리다 보면 어, 메모리가 뭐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씨피유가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이런 프로그램들이 몇몇 개가 죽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뭐 하루나 뭐 몇 시간 단위로 프로그램을 중지했다가 다시 실행시켜서 처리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때 응답 없음 상태에 있는 프로그램들만 선별적으로 뭐 전체 다 이제 뭐 열 개, 스무 개 실행 중인데 전체 다 껐다가 다시 키는 거는 좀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는 애들만 어, 껐다가 켜주면 이제 연속해서 계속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프로세스 응답 없음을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요거는 제가 테스트용으로 프로그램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클릭을 하면 내부적으로 이제 윈도우 메시지 펌프에 요청을 했다가 응답을 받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그래서 클릭 버튼을 누르면 잠시 후에 프로세스가 응답 없음 상태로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프로그램인데, 일단 조건에 보시면 여기 프로세스 응답 없음 체크 액션이 있습니다. 요거 지금 아 여기 프로세스 제목이 예, 폼 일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실행시켜 보면 네, 지금 응답 없음 상태가 아니고 정상적인 상태라서 조건 결과가 false가 됩니다. 응답 없음 상태, 문제가 있으면 tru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문제가 없다라고 알 수가 있고요. 얘를 실행을 시키면 네, 이게 잠시 후에 응답 없음 상태가 됐고 지금 이렇게 먹통이 됐죠. 요거 실행을 시켜보면 네, 문제가 있다, 응답 없음 상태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종료시킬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보면 프로세스 아이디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를 알면 프로그램을 강제로 종료시킬 수가 있어요. 일단 함수 쪽에 변수를 하나 추가를 하고요. PID, 프로세스 아이디를 여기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기. 피아이디라는 변수에 프로세스 아이디 결과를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문제가 됐으면 여기서 어, 참이면 뭔가 쟤를 죽여야 되겠죠. 그래서 윈도우 쪽에 보면, 도구 상자 윈도우 쪽에 보면 command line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참 안쪽으로 넣어주면 응답 없음 체크가 얘가 이제 걸리면 이 참 안에 있는 로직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이름은 cmd exe command line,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인수 목록에 나 command line에서 쓸 거야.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명령은 task kill입니다. 그리고 피아이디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여기 중괄호 안에 변수명을 이렇게 적어주면 여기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직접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제가 T하고 F를 줬는데요. T는 이 프로세스의 서브 프로세스 밑에 이제 이 안에서 또다시 뭐 프로세스가 있다고 하면 자식 프로세스들까지 모두 task kill 죽이겠다는 뜻이고요. 요 F는 뭐냐면 포스의 약자인데 강제로 종료. 그러니까 종료시킬 때 뭐 권한이요? 그럼 여러 가지 문제로 종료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F 옵션을 주면 무조건 이 프로세스를 죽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어, 윈도우 생성도 안 하는 걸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거 실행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가 죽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계속 어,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디에 체크라고 설정을 해주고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짓에 보면 함수 쪽에 함수 안에 액션 이동이 있어요. 요거를 거짓 안쪽에 넣어주고 액션 이동 아이디는 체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문제가 없으면 거짓으로 갈 거고요. 액션 이동이 체크로 보내니까 여기로 다시 오겠죠. 그래서 또 체크하고 참인지 거짓인지에 따라서 여기 계속 돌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실행을 해 놓고요. 요거 매크로 실행하고 요거 눌러 볼게요. 이렇게 눌러보면 네, 이런 식으로 체크가 돼서 애가 죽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계속 돌기 때문에 어, 상태가 감지가 되면 바로 여기에서 이제 죽여버리는 거죠. 성공했다고 결과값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간단한 내용이긴 하지만 어, 무한으로 이제 이 매크로 무인 완벽한 백 퍼센트 무인 자동화 만들 때 요 옵션들하고 여기 옵션에 보시면 뭐 여기 스크립트 선택해서 자동 실행하고 뭐 이렇게 윈도우가 껐다 켜졌을 때 처리하는 방법들도 있고요. 여기 도움말 보시면 요거 눌러가지고 도움말을 보시면 내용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합적으로 여러 개를 좀 조합을 해서 사용하면 프로세스 관리라던가 아니면 윈도우 리부팅 했을 때 자동으로 실행되거나 이런 다양한 옵션들로 백 퍼센트 무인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ilent love, silent gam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flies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they go to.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Oh, Never withers, withers.